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반갑습니다. Exit Tax에는 평생 따라붙는 증여상속세가 있다던데 저희 부부는 영주권자 생활을 마쳤고 한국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녀들도 다 컸고요. 미국에서 어엿한 사회인으로 활동을 하는 그런 상황이죠. 영주권을 내가 포기하면 Exit Tax가 적용이 될 수 있는데 Exit Tax에는 이 소득세뿐만 아니라 증여상속세 부담도 있다고 들었다. 근데 사람들이 이에 대해서는 잘 얘기 안 하는 것 같다. 뭐, 뭘까요? 라는 질문인 거죠. Exit Tax를요, 다시 한번 보면 국적을 내가 포기할 경우, 시민권 또는 영주권 포기할 경우 전 재산을 시가평가해서 마치 이것을 매각한 것으로 간주해서 시가 상승분에 대해 양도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또한 뭐 아이알에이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와 같은 이 Exit Tax에 적용이 되는 사람들은 Covered Expat이고 이백만 불 순자산가액, 그리고 직전 평균 소득세 십칠만 이천 불 이상, 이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Covered Expat이 돼서 앞서 말씀드린 그와 같은 Exit Tax에 적용을 받는다고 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건 소득세라는 말이죠. 소득세 관점에서의 Exit Tax를 설명한 것이고 그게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내용이에요. 그렇지만 그에 반해 증여상속세와 관련해서의 Exit Tax 규정은 모르시는 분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실무로도 물어볼 때 물론 증여상속이라는 것은 이후의 일이고 포기했을 때 당장 발생하는 소득세 관련해서의 concern, 걱정이 더 높기 때문일 거라는 생각도 합니다만 어쨌거나 중요한 것이 증여상속세상의 영향도 있다라는 건데 그 내용이 뭔지를 한번 살펴보죠. 이거는 뭐 증여상속세 면에 있어서의 Exit Tax라고 부르지만 정확하게는 뭐 세법 이천팔백일 조의 Inheritance Tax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떤 컨셉이냐 하면요. 내가 마찬가지예요. 국적을 포기하는 거예요. 국적이라는 건 영주권 뭐 포함해서요. 포기할 경우에 그러면 이제 나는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 제가 뭐 영주권자인데 영주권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들어간 거죠. 그러면 뭐 다 좋은데 이후에 내가 증여나 상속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미국 수증자에 대해 증여 또는 상속을 할 경우에는요. 그와 같은 증여 상속 행위를 최고세율로 과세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진짜예요. <laughs> 이게 진짜 그럴까 싶을 텐데 진짜입니다. 그래서 내가 역이민을 들어갔는데 영주권 포기하고 들어가면 Exit Tax가 난 다 끝났어. 뭐 낼 거 냈어. 아니면 뭐 없었어. 시가평가 할 것도 없었어. 라고 하지만 내가 covered expat이면, 그쵸? Covered expat이면 평생 그 꼬리표가 따라서 내 자산을 증여할 때 이후에 증여할 때 그게 만약에 recipient가 수증자가 미국 사람이면 최고세율로 과세하게 된다. 그리고 이 과세는 증여자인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수증자인 그 당사자 beneficiary가 하게 된다는 거죠. 전형적인 것은 이런 거겠죠. 홍길동 씨가 들어갔는데 앞서 제가 팩트에서 얘기한 것처럼 자녀들은 이제 미국 사람이에요. 홍길동 씨 부부는 다 이제 한국으로 들어간 거죠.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한국 자산, 미국 자산 할 것 없이 최종적으로는 자녀들에게 주고 싶을 텐데 이게 과세의 여지가 있다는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기죠. 홍길동 씨 부부가요, 영주권 포기하고 한국에 귀국했는데 이후 미국인 자녀에게 오백만 불의 자산을 증여하거나 상속한다라고 하면요, 이와 같은 증여에 대해서 홍길동 씨는요, covered expat이고요. 그리고 recipient가 수증자가 beneficiary가 미국인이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와 같은 증여 또는 상속 행위에 대해서 미국인 자녀들이 사십 퍼센트의 증여세, 상속세를 부담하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만약 타국에서 과세될 경우에는 그 세금만큼은 공제된다. 예컨대 이 홍길동 씨가 한국에서요, 한국 자산이 있는데 그거를 미국인인 자녀에게 증여한다라고 하면 한국에서 아마도 과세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금액만큼, 한국의 과세 금액만큼은 이와 같은 이 inheritance tax에서 credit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큰 부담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중요한 것은요, 반드시 어떤 체계적인 planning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겠죠? 그렇죠? 어떤 노력이냐 하면요. 첫 번째는요, covered expat을 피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겠죠. 앞서 소득세에 대한 얘기와 마찬가지 얘기일 겁니다. 결국은 내가 covered expat만 안 되면 소득세에 대한 것도 부담이 없을 것이고요. 증여상속세에 대해서도 부담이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covered expat이 되지 않고자 하는, covered expat이 아닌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일 텐데요. 국적 포기 이전에 증여를 완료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럼으로써 이백만 불 이하로 낮출 수 있다면 좋은 것이고요. 그러나 이와 같은 증여 행위는 국적 포기 직전 삼 년 time frame보다 그 전 과거에 발생해야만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한 앞서 trust에 대한 얘기도 했습니다. trust를 통해 내 자산, irrevocable trust입니다. 취소 불능 trust를 통해 내 자산, 내 보유 자산을 낮추는 것 또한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영주권자의 경우 특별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증여상속세법상의 거주자와 소득세법상의 거주자가 다르고 일반적으로 소득세법상의 거주자가 더 포괄적인 개념이니 나는 증여상속세법상 비거주자 신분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소득세법상으로는 거주자 상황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좀 이건 technical한 얘기입니다만 가능하니 그렇게 하면 그 이후에 내가 가지고 있는 해외 자산을 trust가 됐건 직접 증여가 됐건 증여를 할 경우에는 나의 증여상속세법상의 status는 비거주자니 미국 정부에서 과세가 되지 않으면서 나의 순자산가액을 이백만 불 밑으로 내릴 수 있을 것이고요. 그 자산가액이 내려졌을 때 소득세법상 이 내가 그때 영주권 시민권을 포기함으로써 내가 covered expat이 되지 않도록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와 같은 노력을 함으로써 증여상속세에서의 그런 의무도 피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만약 covered expat을 피할 수 없는 경우 어떻게 하느냐?
이건 정말 기술적인 내용이라서요. 오늘 다 여기서는 말씀 못 드리고요. 다만 방법이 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그럼 이제 큰일 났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까지는 아니다. 그 이후에도 방법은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서 Q-라고 하는 어떤 그 특정한 내용의 trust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면 뭐 간단하게는 이 배우자 간에 한 명이 돌아가시더라도 다른 배우자가 돌아가실 때까지 Unlimited Exemption이 적용이 돼서 Inheritance Tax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Qualified Disclaimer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Regular Gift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Covered Expat이 되고 나서 내가 본국으로 들어간 거죠. 한국으로 들어가서 자녀들에게 증여를 할 때 만 육천 불까지는 연간 exclude가 되니까요. 그 과세 증여에서 빠질 수 있으니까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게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특히 이 경우는 뭐 한 배우자가 돌아가시고 한 배우자가 남았을 경우에 해당이 많이 될 텐데 그 남은 배우자가요. 이후에 US residency를 다시 재취득함으로써 이와 같은 높은 수준의 이 증여 상속세율의 적용을 피하고요. 또한 US resident가 됨으로써 지금 현재 뭐 평생 증여 상속 면제액이 천삼백만 불에 달하잖아요. 이와 같은 자격을 다시 한번 확보함으로써 내 미국 beneficiary인 자녀들에게 증여 상속할 때 과세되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마지막으로요. Inheritance tax가 붙는 것은 US recipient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녀들도 만약에 가능한 이게 미국인 신분을 벗어날 수 있다 그러면 이 역시도 inheritance tax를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으니 covered expat이 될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너무 낙심할 필요는 없다. 분명한 어떤 추가의 계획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one more thing 뭐냐면 이런 궁금증을 갖는 분이 계세요. 내가 미국을 떠났잖아요. Exit tax, 소득세, 뭐 자산 시가평가 오케이 다 좋단 말이죠. 해서 뭐 없어 하고 끝났어요. 근데 내가 오랜 기간 동안 한국에서 이제 역이민 가서 살고 그 다음에 자산을 증여하는 것을 미국에 있는 내 자녀에게 한다 한들 이걸 미국 정부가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도 그럴 것이 내가 한국인이 되고 나서 오랜 몇 년이 지난 후에 그 자산을, 한국에 있는 자산을 미국인 자녀에게 증여한다면 이게 나는 증여세를 신고하는 그런 의무는 없을 테니까요. 그러나 안심할 수 없는 것이요. 물론 뭐 안심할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법에 대한 얘기를 드리는 거니 이게 뭐 detection risk라고 하죠. 거창하게는 뭐 걸릴 확률이 높다 안 높다를 말씀드리는 그런 입장은 아닙니다만 실무적으로도 미국인이요, 해외에서 증여를 받았을 때 그 내용을 항상 매년 십만 불 이상일 경우에는 보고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고요. 그랬을 경우에 그게 어떤 식의 증여였는지를 disclose 하게 되어 있으니 부모로부터 받은 증여라고 하면 이론상 이 부모가 과거에 미국인이었다라는 것이 disclose 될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다. 따라서 이걸 나이브하게 쉽게 생각해서 어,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가정이다라는 것 말씀드립니다.